오늘은 삶에서 지혜를 얻게 되는데 도움이 될 만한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 편의 영상도 있습니다. 아직 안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일 편의 영상을 보시고 오세요. 책 소개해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셨다면 부탁드릴게요. 저는 코스닥 상장법인 인카금융서비스의 본부장이고 경영컨설팅 회사 와이즈세일즈의 대표이며 이기는 행동력을 출간한 작가 이수연입니다. 자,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책은 론다번의 시크릿이라는 책입니다. 소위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도 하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다소 허무맹랑하다, 뭐 사기다 라는 말도 있고 안 믿는 분들도 있고 하는데요. 이거는 뭐 본인의 각자 느끼는 차이니까 저는 뭐 좋다 나쁘다 말하기는 어렵지만 저는 끌어당김의 법칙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이것을 해서 내가 성공했다, 부자가 됐다, 목표를 이뤘다라고 할 수 없지만 나의 멘탈을 관리하는 데 있어 이 끌어당김의 법칙만큼 좋은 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시크릿은 너무너무 유명한 책이고 오랫동안 알려지고 있는 책이니 나는 내가 멘탈 관리가 좀 어렵다, 목표를 세웠지만 행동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읽어보신다면 행동으로 이어나가시면서 목표 달성을 하시는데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꼭 한번 읽어보세요. 다음은요, 마이클 싱어의 될 일은 된다라는 책인데요. 제가 이 책도 참 좋아하는 책 중에 하나인데 이 책에서는 가장 기억에 남는 단어가 어떤 거냐면 내맡기기 실험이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이 책의 핵심은 순응하라 라는 개념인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야, 어차피 될 일은 되고 약간 원래 안 될 일이었어 뭐 이런 말 많이들 하기도 하고 들어보셨을 텐데요. 살면서 내가 정말 최선을 다하고 끝까지 노력을 했지만 때로는 안 되는 일도 정말 있거든요. 그럴 때 내가 부족하다고 자책하거나 너무 슬프게 생각할 게 아니고 될 일은 되게 돼 있고 안 되는 일은 안 되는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나의 마음의 평정심을 유지하는데 저는 이 책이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내 마음이 너무 힘들다라고 하시면 아, 상황이 인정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기에 이 책은 꽤 많이 도움이 되는 책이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마음의 평정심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부자의 그릇이라는 책인데요. 우리가 돈 많이 벌고 싶어 하잖아요. 실제로 돈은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그 돈을 담을 수 있는 나의 그릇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 그릇이 이렇게 큰 그릇이 아닌데 갑자기 일확천금을 벌게 되면 결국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면 복권에 당첨됐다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물론 그 복권 당첨으로 인해서 내 인생이 훨씬 좋아지는 상황도 볼 수 있겠지만 다수가 그 행운으로 인해서 오히려 더 안 좋은 상황을 만나게 되는 것을 좀 볼 수 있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부자가 되고 싶기만 하면 안 되고 나는 어떤 그릇인가, 어떤 그릇이 되어야 될 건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돈을 다루는 능력, 내 그릇을 키우는 방법 이런 것들을 에피소드로 담으면서 나오고 있는데요. 내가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릇을 키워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매우 도움되는 책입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고 그릇을 키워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마셜 로젠버그의 비폭력 대화라는 책인데요. 제가 이 책 정말 좋아하고 여러 번 읽었거든요. 우리가 대화를 하다 보면 우리 말 잘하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말을 잘하는 것과 대화를 잘하는 것은 좀 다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대화의 기술이 필요할 텐데요. 아, 이게 생각보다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이 책에서는 상황 상황에 따라서 나는 어떻게 말하면 좋을 것인가, 그리고 사실 우리가 요즘 말을 많이 하다 보니 언어폭력을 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생각하면서 좋은 대화를 이끌어 나가는데 아주 아주 좋은 책인데요. 이 책에서 한 가지만 제가 소개를 해보자면, 사실 이건 대화의 기술이라기보다 상황인데요. 이백사십육 페이지에 나오는 말인데요. 분노의 원인은 비난하고 판단하는 우리의 생각 속에 있다라는 글입니다. 사실 우리가 비판이라고 한다면 음, 내가 뭐 좀 잘못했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데, 상대방을 비판하지 않고 비난하기 때문에 그 대화에서 문제가 많이 생기게 되는 것 같거든요. 내가 혹여 조언을 해주고 싶은 일이 있다면 그 상대방을 비난하지 마시고 비판으로 정말 받아들일 수 있도록 대화를 해나가는 방법을 연습하고 노력한다면 훨씬 대화에 있어서 기술이 생기게 되고 원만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비폭력 대화 너무너무 추천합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고 대화의 달인이 한번 되어보세요. 마지막으로 Think Simple입니다. 이 책은 스티브 잡스와 오랜 기간 일했던 디렉터 켄 시걸이 썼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애플에서 Think Different라는 슬로건으로 한참 광고도 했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같이 동참했던 분입니다. 제가 이 책에서 한 가지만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오십오 페이지에 나오는데요. 위대해지려면 당신은 먼저 스스로에 대해 자신감을 가져야 하고 진실한 방식으로 스스로를 표현해야 합니다. 또한 당신의 가치관을 고수해야 합니다. 라는 이야기인데요. 결국 나 자신을 내가 먼저 잘 평가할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책은 성공한 기업들의 리더는 어떻게 복잡한 상황을 이겨내고 심플하게 성공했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뭐 꼭 지금 현재 기업의 리더가 아니라고 하시더라도 소속되어 있는 곳에 리더의 역할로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 책을 읽어보시고 복잡한 상황을 타개하시고 심플하게 한번 상황을 맞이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한번 읽어보세요. Think Simple 추천합니다. 저희 집은 가장 큰 방이 서재인데요. 책 주변에 많이 둘수록 좋은 것 같습니다. 어떤 책을 읽어야 될지 고민하는 순간, 혹은 주문을 해놓고 배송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순간 마음이 바뀔 수 있습니다. 그저 팔 뻗어서 닿는 곳에 있는 책 아무거나라도 좋습니다. 꼭 한번 행동으로 옮겨보세요. 언제부터? 지금부터. 아직도 저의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을 부탁드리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책 많이 읽으세요.